안녕하세요. 저는 훈티비의 훈입니다. 오늘은 쓰리디 운전교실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경, 경기장 안에 들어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버전 십육 점 팔. 네, 일단 경기 차를 서-, 선택하고요. 네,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무슨 차입니까?
아우디 어레이.
아우디 오라이 흰색이군요.
일단 경기장을 누르고요.
네.
자유주행 기다려주시면
자유주행을 눌러주십시오.
눌렀어요.
한 번 더 눌러주십시오.
됐습니다. 먼저 돌려주시고요.
유턴을 합니까?
네. 주의사항, 지금 치킨을 먹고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바싹 치킨입니다.
먹방은 나중에 찍고요.
음.
일단 이쪽으로 가셔서 포크레인이 있고요. 여기 들어오는 곳이 있습니다.
오.
따! 너무 빨리 가면 빠질 수도 있고요.
운전을 정말 잘하시는군요.
따! 뭐야?
경기장입니다.
이쪽으로 가주세요.
오. 거기 어딥니까?
여기는 마을이 보입니다. 여기를 중심으로 잡아서 다음 하나, 둘, 셋,
어디 갑니까?
점프!
오! 응.
<laughs>
미쳤다. 됐습니까?
와,
네, 이제 끊겠습니다. 지금까지.
훈티비의 훈이었습니다.